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까사미아 카르네 세라믹 원형 테이블과 가죽 체어 4개의 완벽한 조화. 퓨어 화이트 테이블과 내추럴 체어가 멋진 공간을 연출합니다. 넉넉한 천 사이즈로 온 가족이 함께하는 행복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까사미아 포멜로 식탁 세트로 따뜻하고 편안한 공간을 완성하세요. 화이트 내추럴 조합의 세련된 테이블과 의자 4개로 온 가족이 함께하는 행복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 3위입니다. 까사미아 브로도 세라믹 테이블 1300 블랙. 놀라운 할인. 세련된 디자인의 식탁을 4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9만 6,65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천연 뉴송 월넛 원목으로 제작된 멋진 우드슬랩 테이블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인, 6인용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주방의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까사미아 포멜로 사각형 테이블과 브라운 체어 4개의 조화. 4인 가족에게 완벽한 식사 공간을 선물합니다. 화이트와 브라운의 조화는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